견우 씨는 열심히 공부해요? 직녀인 제가 열심히 일할게요. 아우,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개똥이 많아? 개똥 같아서 못 해먹겠네. 자기 너무 아파요. 우리 다른 일을 찾아봐요. 떠나요.
서핑 USA.
아, 이번에도 이렇게 사시가 돼버렸어. 너무 힘들어요. 서러워.
문자 왔숑. 문자 왔숑. 취직? 만세! 취직을 했는데 옷이 없어요.
우리 견우 씨한테 어울릴 만한 옷이 뭐가 있을까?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건 어때요?
난 망했어! 망했어!
그래, 결심했어.
우와! 슈!
울 90% 나일론 10%라서 아무리 부비부비를 해도 보풀이 일어나지 않아요.
가볍고요, 따뜻하고요, 심지어 엄청 멋있죠? 아마 나만큼 센스 있는 신입사원 없을 거예요. Yes!
색깔별로 입어요.
길이별로 입으세요.
아우, 우리 자기 예쁘다.
핸드메이드잖아요.
보들보들.
See you next time.